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물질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 물질을 어떻게 나타내지? 이런 호기심을 가지고 공부를 같이 해보겠습니다. 재밌겠죠? 끝까지 봐주세요.
다음의 세 가지 물질 중에서 수소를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그거야 간단하죠. 수소 보고 자기 자신을 소개해보라고 하면 그 방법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맞아요. 그러면 어디 한번 해봅시다. 수소야, 너 자신을 직접 소개해보거라.
안녕하세요. 저를 소개합니다. 저는 수소입니다.
그러니까 물질을 나타내려면 먼저 원소의 종류가 무엇인지 표현해 주어야 하겠군요.
원소의 종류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그거야 원소 기호로 표시하면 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수소야, 계속해보거라.
저는 한 종류의 원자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것까지 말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야 수소가 원소라는 것이 분명해지지 않겠습니까?
수소야, 계속해보거라.
두 개의 원자가 결합한 분자 상태로 자연계에 떠돌아다닙니다.
원자 두 개가 결합했다는 것까지 말해야 할까요?
그래야 생김새가 분명해져서 다른 것들과 구분이 되겠죠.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물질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하여 말해봅시다.
물질의 원소가 무엇인지 원소 기호로 표시합니다.
원소가 몇 종류인지 표시합니다.
한 분자가 몇 개의 원자로 이루어졌는지 분명하면 그것을 숫자로 표시합니다.
물질을 이렇게 표시하여 나타낸 것을 분자식이라고 합니다.
아주 훌륭했어요.
이제 물질을 화학식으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수소, 산소, 수증기는 어떻게 화학식으로 나타낼까요?
우선 물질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의 종류를 모두 원소 기호로 표시합니다.
원소가 하나면 혼원소 물질이고 원소가 둘 이상이면 화합물입니다.
다음에는 세 가지 물질이 모두 한 분자가 몇 개의 원자로 이루어졌는지 분명하니까 이를 숫자로 표시합니다. 숫자를 표시할 때 숫자가 1이면 1은 생략합니다.
세 가지 물질을 분자식으로 표시하면 이렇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철이나 마그네슘과 같은 금속은 화학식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될까요?
분자식으로 나타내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한 분자가 원자 몇 개로 이루어졌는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잠깐, 원자가 두 종류라면 각각 몇 개의 원자가 모여서 한 분자가 되는지 말해야 하겠지만 어차피 하나인데 개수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하나라서 비교 대상이 없기 때문인 거죠?
그렇습니다. 숫자 표시의 의미가 없어 모든 금속은 그냥 원소 기호로 화학식을 대신합니다.
그래서 구리는 Cu, 마그네슘은 Mg를 화학식으로 씁니다.
맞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사회자 양반, 다음 주제로 넘어갑시다.
염화나트륨과 같은 물질은 화학식으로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는지 말해봅시다.
염화나트륨도 한 분자가 염소 몇 개, 나트륨 몇 개로 이루어졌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알 수 없죠?
입자들이 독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헤아릴 수 없잖아요.
정말 헤아릴 수 있는 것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한 분자를 이루고 있는 원자의 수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염화나트륨을 이루고 있는 염소와 나트륨의 구성비는 1대1인 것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 분자를 이루고 있는 원자의 수를 표시할 수 없기 때문에 한 물질의 구성 원소의 비를 간단한 정수비로 표시합니다.
이런 화학식을 실험식이라고 말합니다.
실험식이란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낸 것입니다.
그러면 염화나트륨의 화학식은 어떻게 됩니까?
분자식으로 표현할 수 없으니까 실험식으로 이렇게 되고 읽기는 염화나트륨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아주 잘했어요. 훌륭합니다.
이상으로 물질을 화학식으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하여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